계단을 오를 때마다 뚝뚝 소리가 나는 무릎, 아침에 일어나면 녹슨 문처럼 뻣뻣한 관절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삼십 년간 무릎 치료 한 길만 걸어온 정형외과 전문의가 시니어 건강을 위한 놀라운 비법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비밀 처방전 생강 한 조각과 소주 한 잔으로 무릎이 다시 젊어진다. 단돈 삼천 원으로 만드는 천연 무릎 치료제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칠십 대 할머니가 한 달 만에 걸음걸이가 완전히 달라진 놀라운 사연과 함께 과연 무슨 비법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한 의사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귀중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계단을 오르다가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본 적 있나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녹슨 문처럼 뻣뻣해서 한참을 주물러야 하는 경험 말이죠. 더 놀라운 건 비가 오기 전날이면 무릎이 먼저 알려주는 분들도 있어요. 선생님, 제 무릎이 일기예보보다 정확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건 우리 무릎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랍니다. 마치 자동차 계기판에 빨간 경고등이 켜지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엔 작은 소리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박민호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십 대 중반의 택시기사인 박민호 씨는 몇 년 전부터 무릎에서 소리가 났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겼답니다. 하루 열두 시간씩 운전대를 잡고 있다 보니 무릎을 구부린 채로 있는 시간이 너무 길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무릎이 전혀 움직이지 않더래요. 마치 기계에 기름이 떨어진 것처럼 말이죠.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무릎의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무릎은 정말 정교한 기계와 같아요. 뼈와 뼈 사이에는 연골이라는 쿠션이 있고 주변에는 근육과 인대가 단단히 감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지죠. 마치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가 닳아서 쇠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연골이 닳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근육의 약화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뼈가 제자리를 잡지 못하고 이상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돼요. 두 번째는 혈액순환의 저하죠. 나이가 들면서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연골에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마치 말라가는 화분에 물을 주지 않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는 체중 증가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에는 삼 킬로그램의 하중이 더 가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계단을 오를 때는 무려 오 킬로그램까지 늘어나죠. 네 번째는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쪼그려 앉기, 다리 꼬고 앉기, 딱딱한 바닥에 무릎 꿇기 같은 습관들이 무릎에 무리를 주거든요. 특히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무릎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찬 기운이 관절 주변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또한 기압이 낮아지면 관절 내부의 압력이 높아져서 통증을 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날씨가 변하기 전에 무릎이 먼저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릎 통증이 단순히 무릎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전체적인 근육량이 감소하고 심혈관 건강도 나빠집니다. 또한 균형 감각도 떨어져서 넘어질 위험이 높아져요. 실제로 무릎 통증 때문에 활동을 제한하신 분들 중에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릎 통증의 또 다른 특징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진다는 점이에요. 처음엔 오늘 좀 무리했나? 하고 넘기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 왜 계속 아프지? 하게 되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밤에 잠을 잘 때도 아픕니다. 이렇게 되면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져요. 박민호 씨도 처음엔 운전 후에만 아팠는데 나중에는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진작에 관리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며 후회하시더군요. 하지만 다행히도 무릎 통증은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거예요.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관절 중 하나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직접 관리할 수 있는 부분도 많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무릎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자연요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삼십 년간 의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놀랐던 건 바로 민간요법의 힘이었습니다. 특히 우리 할머니들이 사용해온 자연요법 중에는 정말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생강 소주요법도 그중 하나예요. 먼저 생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생강 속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정말 대단한 녀석입니다. 진저롤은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해요. 마치 피부 속 막힌 하수구를 뜨거운 물로 뚫어주는 청소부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진저롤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한다고 나와 있어요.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바로 관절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 중 하나거든요. 또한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무릎 관절에 영양분과 산소를 더 잘 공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소주는 왜 넣을까요? 소주의 역할은 바로 전달자입니다. 생강의 유효 성분을 피부를 통해 더 깊숙이 침투시키는 역할을 해요. 마치 생강 성분을 정확히 무릎까지 배달하는 택배기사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코올은 지용성 물질을 잘 녹이고 피부 침투력도 뛰어나거든요.
이 요법을 처음 알게 된 건 이순이라는 칠십 대 할머니 덕분이었어요. 이순이 할머니는 오십 년 넘게 농사를 지으신 분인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연골이 많이 닳아있더라고요. 수술을 권했는데 할머니가 선생님, 일단 우리 어머니가 해주시던 방법 한번 써볼게요 라고 하시더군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신 할머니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걸음걸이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할머니, 뭘 하셨어요? 하고 물었더니 생강 소주를 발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할머니의 개선된 모습을 보고 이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게 됐습니다. 생강 소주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 신선한 생강 백 그램 정도를 준비하시고 소주 사백 밀리리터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기지 말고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게 썰면 성분이 잘 우러나오지 않거든요. 유리병에 썬 생강을 넣고 소주를 부어주세요. 이때 생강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소주를 부어야 해요. 그리고 뚜껑을 단단히 닫아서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 김치 담그듯 하루에 두세 번 살살 흔들어주면 성분이 골고루 퍼져요. 일주일 정도 우려내면 생강의 매운 성분과 향이 소주에 잘 배어나옵니다. 색깔도 연한 황금빛으로 변하죠. 이때가 사용하기 가장 좋은 시기예요. 너무 오래 우려내면 오히려 너무 강해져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박영자 씨라는 육십 대 주부분도 이 방법으로 큰 도움을 받으셨어요. 박영자 씨는 젊었을 때부터 무릎을 많이 혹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시장에서 장사를 하느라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쪼그려 앉아 있는 일이 많았대요. 오십 대 후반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참다 참다 견디기 힘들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박영자 씨에게 생강 소주 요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술을 발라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순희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리니 한번 해보겠다고 하시더군요. 한 달 후에 오신 박영자 씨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사용하는 방법도 중요해요. 먼저 무릎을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 다음 화장솜에 생강 소주를 적셔서 무릎에 톡톡 두드리며 발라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마치 화장품을 바르듯이 무릎에 화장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라준 후에는 손으로 가볍게 마사지해주시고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을 감싸주세요. 이 따뜻한 수건이 무릎에게 주는 포근한 이불 역할을 합니다. 열이 생강 성분의 침투를 더욱 도와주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어요. 먼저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알코올 성분 때문에 상처가 더 악화될 수 있거든요. 또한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알레르기 테스트를 해보세요.
팔뚝 안쪽에 조금 발라보고 하루 정도 기다려서 붉어지거나 가려운 증상이 없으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다고 해서 너무 자주 사용하시면 안 돼요. 하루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좋다고 매일 대여섯 번씩 바르면 꽃에 물을 너무 주어 뿌리가 썩는 것과 같아요. 피부가 오히려 자극을 받을 수 있거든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피부 감각이 둔해져 있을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만약 사용 중에 피부가 빨갛게 되거나 가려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찬물로 씻어내세요. 생강 소주 요법의 가장 큰 장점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먹는 약이 아니라 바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위장장애나 다른 장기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또한 재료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서 경제적 부담도 적어요. 물론 이 방법이 모든 무릎 통증을 해결해주는 만능 치료법은 아닙니다. 심한 관절염이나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해요. 하지만 초기 단계의 무릎 통증이나 일상적인 관리 차원에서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생강 소주 요법과 함께 해야 할 생활습관 개선 방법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생강 소주 요법을 시작하셨다면 함께 해야 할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발라도 생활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거든요. 마치 구멍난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은 기계처럼 기름칠이 필요한데 그 기름이 바로 근육 운동이에요. 특히 대퇴사두근이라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 무릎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뼈가 제자리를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흔들리게 돼요. 제가 권하는 가장 간단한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다리 뻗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뻗어서 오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한 번에 열다섯 번씩 하루에 세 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꾸준히 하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이명수라는 오십 대 회사원분이 이 운동으로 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이명수 씨는 사무직이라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데 무릎이 점점 약해지는 걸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계단 오를 때만 아팠는데 나중에는 평지를 걸을 때도 불편했다고 해요. 제가 의자 운동을 알려드렸는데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운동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한 달 후에 오신 이명수 씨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계단 오를 때 무릎에서 소리도 안 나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한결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며 기뻐하시더라고요. 근육이 강화되면서 무릎 관절이 안정화된 거죠. 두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체중 일 킬로그램은 무릎에 삼 킬로그램의 부담을 줍니다. 계단을 오를 때는 무려 오 킬로그램까지 늘어나죠. 십 킬로그램만 빼도 무릎에는 삼십 킬로그램짜리 가방을 덜어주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어요. 체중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량을 조절하고 꾸준히 운동하는 거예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격렬한 운동이 힘드니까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추천합니다. 물속에서는 체중의 부담이 줄어들어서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거든요. 세 번째는 무릎을 혹사시키는 습관을 고치는 것입니다. 쪼그려 앉기, 다리 꼬고 앉기, 딱딱한 바닥에 무릎 꿇기 같은 자세들은 무릎에 엄청난 압력을 가해요. 특히 쪼그려 앉을 때는 무릎에 체중의 여덟 배까지 압력이 가해진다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양반다리도 사실 무릎에는 좋지 않습니다. 오래 앉아있을 때는 의자를 사용하시고 바닥에 앉을 때는 등받이를 대고 다리를 뻗고 앉는 게 좋아요. 처음엔 불편하겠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더 편하답니다. 네 번째는 적당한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는 무릎 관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서 연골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하지만 너무 오래 걷거나 험한 길을 걷는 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하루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평평한 길을 걷는 게 적당합니다. 걸을 때는 신발도 중요해요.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말랑한 신발보다는 적당히 쿠션이 있는 운동화를 신으시는 게 좋습니다. 하이힐이나 플랫 슈즈 같은 신발은 무릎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되도록 피하세요. 다섯 번째는 보온 관리입니다. 무릎은 찬 기운에 특히 민감해요. 겨울철에는 무릎을 따뜻하게 보호해 주시고 에어컨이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무릎 보온대나 레그 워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잠자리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보다는 적당히 푹신한 매트리스가 좋고 다리 사이에 쿠션을 끼워서 자는 것도 무릎 관절의 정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들기 전에 무릎에 온찜질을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식습관도 무릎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염분이 많은 음식은 관절 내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줄이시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이나 견과류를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관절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와 칼슘도 중요해요.
햇볕을 적당히 쐬시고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을 드시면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멸치나 두부 같은 다른 칼슘 공급원을 찾으시면 돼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트레스가 많으면 근육이 긴장되고 이는 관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 그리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스트레칭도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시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한 가지씩 천천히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먼저 의자 운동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걷기를 늘리고 그 다음에 식습관을 바꾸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열심히 하다가 그만두는 것보다는 조금씩이라도 매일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무릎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한 관리를 통해 서서히 개선되는 거거든요. 또한 정기적인 검진도 필요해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정형외과에서 무릎 상태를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통증이 심해지거나 붓기가 생기면 빨리 병원에 오세요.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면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무릎은 우리 인생의 핸들과 같습니다. 무릎이 건강해야 인생의 길도 곧게 나아갈 수 있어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생강 소주 요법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여러분의 무릎이 다시 젊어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릎은 우리의 평생 파트너라는 점이에요. 젊었을 때는 당연하게 여겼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죠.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의 관리가 십 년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무릎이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길 바라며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형외과 의사가 알려주는 무릎 건강 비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니어 인포는 항상 좋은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